안녕. 안녕, 갈매기. 메기. 나야. 백선생. 어머, 어디가?
지금 보시는 영상은 제가 왕산 해수욕장에서 출발해서 을왕리 선착장과 을왕리 해수욕장을 지나고 노적봉 쪽으로 갔다가 다시 온 코스입니다. 저기 을왕리 쪽까지 넘어갔다 오신 단체 팀들도 있는데 사람이 굉장히 많네요. 이분들은 시간대 맞춰서 잘 갔다 오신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백선생입니다. 오늘은 제가 왕산 해수욕장으로 가는 중입니다. 왕산 해수욕장과 을왕리 해수욕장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왕산 해수욕장에서 출발해서 을왕리 해수욕장에 갔다가 다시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게 코스가 그쪽 코스는 조금 뭐 다양하게 좀 변형을 시킬 수 있는데 상황을 좀 봐서 오늘은 좀, 오우, 이거 뭡니까? 아, 놀리라. 동물인 줄 알았어. 네, 상황을 봐서 좀 돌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약 한 40분 정도 걸립니다.
오른쪽 첫 번째
백선생입니다. 다시. 바닷물이 보입니다. 지금은 만조 시간이 오늘은 조금 늦긴 합니다. 8시 한 40분, 50분 정도 되는데 지금 물이 올라오는 중이고요. 이야, 멀리서 보니까 물살이 무섭습니다. 상당히. 무서워, 무서워. 오. 아마 그쪽에 막 백길도 있어서 좀 주의를 해야 된다고 좀 듣긴 했습니다. 네, 오늘 만조는 8시 38분. 네, 제가 오늘은 조금 일찍 들어갈 거고요. 수온은 22.86도입니다. 야, 이거 뭐, 물 들어온 거 봐요. 저 만조가
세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지금 만조가 아닌데도 저렇게 어우 많이 올라오고.
약 600m 앞,
네, 오늘 날 좋아요. 어우, 날 좋아. 정말 화창하고 좋은 날씨입니다. 미세먼지도 오늘은 없는 것 같습니다. 거의 다 도착을 했습니다. 아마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사람들이 굉장히, 저 사람 뭐야? 뭐야? 어우씨. 네, 오늘 날씨가 좋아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올 것 같고요.
약 700m 앞 우회전입니다.
네, 여기 왕산해수욕장 도착하기, 저기 보이세요? 동해 막국수. 저기 굉장히 맛집입니다. 제가, 바뀌었군요. 이 주차장, 이렇게 바뀌었구나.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주차장 있네요. 왕산 주차장.
잠시 후 목적지가
여기 와서는 야구 한번 하고 가야 뭐 제맛이긴 한데. 여기가 생각보다 많이 바뀌었네요. 유료 주차장으로 다 바뀌었구나. 참. 그래. 저기는 4,000원이고 여긴 10,000원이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아침 일찍이라서 그런지 해변에 나와 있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고요하고 적막한 바닷가의 느낌이었습니다. 지금 차를 왕산 해수욕장 왼쪽 캠핑카들이 있는 쪽에 주차를 하고 바닷가를 둘러보러 가고 있습니다. 아우, 머리가 좋네요. 저기 바다 수영 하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태양이 굉장히 세고요. 이쪽은 캠핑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고요. 네, 좋습니다. 풍경 한번 보시죠. 하늘 깨끗합니다. 다 좋아요. 물결도 많이 안 치고.
저쪽이 바위 너머가 을왕리입니다. 저는 이 바위 쪽을 넘어서 을왕리 쪽으로 갈 겁니다. 저기 끝에 보이는 저 바위 쪽으로 갈 겁니다. 하겠습니다, 그냥. 어우, 이 리조트 뭐 장난 아니네. 아, 좋네요. 저기 테라스에 의자가 있고. 우와. 아, 다행이다. 아, 중간에 카메라가 꺼져서, 제가 굉장히 당황했습니다. 근데 저는 반환점까지 돌아왔고요. 저기 앞에 보이는 곳이 왕산 해수욕장이고, 이쪽으로 보이는 곳이 을왕리 해수욕장입니다. 네, 저는 이쪽 을왕리 해수욕장 끝에 이쪽에서 왔습니다. 도착해서 이제 카메라를 보니까 이제 카메라가 됐습니다. 중간에 카메라가 고장이 나서. 근데 여기가 수질이 조금 그래도 괜찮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깨끗합니다. 구봉도는 들어갈 때가 조금 좋진 않고요. 나올 때가 깨끗한데 여기는 그래도 전체적으로 그냥 할만합니다. 뭐 이런 탕이나 이런 동해심보다는 그래도 덜하지만 그래도 상당히 좋습니다. 어우, 저 물고기. 와우. 오. <clears throat> 근데 되게 작네요. 물고기들이. 귀엽네요. 아, 저는 여기서 잠깐만 쉬었다가 다시 왕산 해수욕장으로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가. 그래서 중간에 거리는 얼마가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예, 생각보다 금방 왔습니다. 저는 이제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혼자 오니까 뭐 굉장히 심심해요. 바위라서 이 부분, 여기는요, 바위라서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요. 그나마 이쪽은요, 따개비가 많이 없어서 좀 쉴 수 있습니다. 저 중간에 잠깐 쉬어서 카메라를 좀 정비하려고 했는데, 저기 중간 지점은 너무 따개비가 많아서 제가 갈 수가 없었습니다. 예, 슈트가 찢어질 것 같고, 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파도가 좀 카메라가, 어우, 말썽이야. 카메라가 자꾸 고장이야. 어우, 야, 안 나가. 야, 아, 좋아. 아, 2, 3m 오는데, 어우, 2, 3m 오는데, 너무 힘들었어. 어우, 마치 보트 뒤에서 따라가는 느낌. 어우, 소리가 너무 세. 아, 이럴 때는 그냥 흐름에 맞춰서 흘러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저는 시간 관계상 빨리 집에 가야 되기 때문에 땡겨서 나왔습니다. 어우, 가볼까? 다 왔다, 다 왔다. 어우, 아, 예쁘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백선생이었습니다.